음, 친구가 준 포카 포장, 에 포카 깡 이거는 뭐 이서 얼굴에다 붙이고 뜯어보겠습니다.
안에 더 있음.
응. 이건 제가 갖겠고요. 음, 영. 오토바토!
그것만 있는 거 아님.
알아. 음, 이건 내가 줬던 거야. 이 봉지는
슬리브잖아.
슬리브가 좀 작네. 토마토, 토마토. 귀엽네.
나 잠깐 거실로 나갈게.
응.
이거 복도에 사랑의 학교에서 만든 거야?
어. 아!
미안.
왜 이렇게 해놨냐?
<laughs> 내가 이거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려 했거든? 근데 너가 쓸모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풀로 붙여버렸지 뭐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응. 겁나 많. 이건 다음에 보고요.
비빈 곳임.
알아. 토마토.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가 꽤 많아.
투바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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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바투. 투. 투바투.
휴닝카이.
사인인가요?
응, 아마도.
내가 준 거 아니야?
응, 너가 준 거.
아씨, 쓸모없어서.
두 개 있어. <laughs> 도모동이 별로 없었단 말이야. 이건 나도 있었어. 내가 있던 거야.
알아.
이것도 내가 있던 거야.
딸기 모찌. 우와! 포카로 사용해도 되겠다.
응. 근데 이제부터 찐포카가 나올 거야. 저거 보라 색깔 색깔 슬리브. 근데 이거 찐포카는 아니야.
알아. 그 정도는.
그건 비공고시고. 자, 안 유진. 이것도 뭐, 이거 문곳 아니, 문곳인지 비공고신지 모르겠어.
안유진?
응. 안유진이랑 아까 그 이사. 내가 준 그거 말고 저거 초록 색깔 그 애플라이크 말고.
응.
나도 그 포카 있는데. 일단 빨리 저거 보라 색깔 열어봐.
이거?
응. 이제 레, 진짜 앨범에서 나온 거야. 저 보라 색깔 안에 있는 거. 뒷면을 보면 너가 알 거야. 슬리브. 나 이제 색깔 슬리브 하나만 남았어. 이제 찐포카. 나 이제 찐포카 안유진 그것만 있어. 조금 휘었어. 미안.
괜찮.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슬리브야. 다이소에서 산 거 슬리브 끼고 안 들어가. 포카 채로.
응, 이건 뭐야?
찐포카 아니야.
찐포카처럼 생겼다, 근데. 찐포카.
슬리브에 넣어놔야 돼.
찐포카는 여기에
나 이 정도만 top loader 주면 안 돼?
어떡하지?
안 돼. 하나도
응. 슬리브?
Top loader.
응. 드드드드. 어.
리즈.
리즈. 근데 이걸 어디다 붙이지? 여기.
아, 내가 안 쓰는 콜북 있는데 그거 줄까, 너?
너 이거 그냥 가질래?
응, 그래. 나 안 쓰는 콜북 있는 거 같은데 내가 내, 내일 학교에서 있으면 줄까?
응.
너가 포카가 꽤 많아서.
너 혹시 이거 가질래?
아니, 어, 저, 야, 내가 문구새로 통 만드는 방법 알려줄까?
응.
그거 끝나면 알려줄게.
어.
편집까지 해주고 알려줄까?
응.
오케이.
음. 딸기 모찌. 딸기 모찌.
비공부스 별로 없어서 이거밖에.
이건 내가 준 거고, 이것도 내,
나 이거 큰 사이즈로 있어. 이것도 너가 준 거고.
내가 준 거. 이건 내가 준 거 아님.
네.
이거 작은 포카 아니야?
네. 응, 아니야. 입덕증 그거 있잖아. 비공고. 나 그거 자른 거야. 있어.
포카로 사용해도 되겠는데?
응. 근데 작은 top loader. 언제 끝나? 팔 분이나 지났어, 이거 찍은 지.
응.
야, 너 이거 어디서 산 거임?
산 거 아니.
뭐라고?
산 거 아니라고.
그러면 너네 엄마가 준 거야?
그냥 아니.
친구가 준
다정이라는 이모가 준 건데.
다정이?
응.
너네 엄마? 아, 너네 엄마. 너네 이모?
아니.
너랑 이름 똑같은 사람이야?
응?
너랑 똑, 이름 똑같은 사람?
응, 엄마 학원 같이 다니는 사람.
어, 이 스티커 다 어디서 샀어?
몰라. 아, 이건 또 왜?
내가 아까 만들, 뭐야? 이게 갑자기 왜 떨어지지? 어디에 놔? 어, 여기 뭐지? 휴지? 아, 그 인형기 할 때 쓰는 거? 휴지?
응.
나 인형기 플레이콘 있는데 몇 개 너한테 다 내일 줄까?
응?
플레이콘.
그게 뭐야?
이, 인형기를 할 때 밥 만들어주는 그 색깔 인형 그거 있잖아. 인형기를 막 녹여서 못 쓰는 거 있- 그거 나 있어.
아, 그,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응.
그거 물 묻히면 딱 붙잖아, 두 개로.
응. 나 그거 있는데 줄까?
응.
오케이, 내일 줄게.
응. 나 그거 완전 사고 싶었는데. 이건 아닌데?
뭐?
이건 아니다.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 이건가? 아닌데?
아니, 여기서 끝내.
이거다.
안 끝낼 거야, 여기서?
응.
근데 구독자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왜?
궁금해서. 나 구독자가 삼십일 명이란 말이야. 난 사십오 명이잖아. 나도 너처럼 구독자 많아지고 싶은 말이야.
나는 그냥 춤 챌린지 하고 계속 하고 그냥 그냥 이름도 바꾸고 프로필도 바꾸고 필터 쓴 걸로 하고 그냥 다 그랬는데 됐는데.
내, 내, 그래? 내 동생 있잖아. 내 동생은 이 포켓몬 딱지 너가 저번에 줬었잖아.
응.
그거 보고 내 동생 엄청 좋아했어.
헐.
내 동생 포켓몬 좋아해. 탁구 약간 이상하지?
응?
탁구 이거 한 거.
아니.
아까 그 내가 준 리즈 찐포카 있잖아.
어.
그거 하, 넣고 만든 거야.
음.
너 안 꾸민 통 있지, 너한테?
응?
안 꾸민 통.
안 꾸민 통?
응, 없지.
응.
그래?
응.
여기 있는 거, 원, 너가 원, 원하는 거 통 떼가, 통에 있는, 통에 있는 스티커 떼가지고 우리 통 꾸미자, 이따.
<coughs> 나 이제 스티커가 좀 없어졌는데.
응. 그래. 알겠어.
개똥벌레.
이 통 있잖아. 이거 삼천 원이었음.
헐. 그럼 안녕.
몰라?